도대체 왜 이렇게 구독자가 안 늘지? 그냥 때려쳐야 되나? 이쯤 되면 그냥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은퇴갓생 인사드립니다. 움츠렸던 겨울이 엊그제 같은데 요즘 봄의 기운이 스멀스멀 느껴지는 계절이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0개월 차 되었는데 그동안의 체험 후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2024년도 작년 6월 말에 은퇴를 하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 계기는 가족과 특히 아들의 적극적인 권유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주변 지인들이 두 가지 반응이 있었는데 잘해보라는 응원도 있었지만 비아냥거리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유명한 교수, 연예인, 유능한 강사도 아니고 그저 평범한 사람인데 과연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진 않았으며 그냥 노는 것보다는 소일거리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그때 당시 현직에 있을 때 아는 선후배들과 지인들에게 유튜브 구독 부탁도 하고 홍보도 하면서 열심히 노력을 하였죠. 하지만은 구독만 하고 저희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지 않으면 별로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작년 10월경에 구독자 수가 한 700명대였는데 잘 늘질 않고 1000명 달성이 쉽지 않아서 도대체 왜 이렇게 구독자가 안 늘지? 그냥 때려쳐야 되나? 이쯤 되면 그냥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한숨 쉬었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무척 스트레스도 많이 받더라고요. 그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주변의 지인들이 소재를 좀 바꿔보라고 하시더군요. 자극적인 소재나 정치 분야 등 관심을 많이 끌 수 있는 콘텐츠를 다뤄보라고 조언도 있었지만 저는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그냥 현재처럼 자격증, 노후의 삶, 건강 노하우 등으로 계속 소재를 찾아서 올리겠다고 고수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반전이 일어났죠. 12월 28일 시간과 돈만 날리는 쓸모없는 top6 영상을 올렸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조회수가 무려 17만 회, 구독자가 600명 이상 증가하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현상을 유튜브에서는 떡상이라고 하더군요. 그리하여 2024년도에 12월 수익은 17만원, 그리고 2025년 1월 수익은 15만원 정도로 좋은 결실을 맺었다고 나름대로 생각했지만 2월은 4만 7천으로 아직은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면서 유튜브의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절실히 깨닫게 됐습니다. 여기서 잠깐 수익 창출 조건에 대하여 말씀드리자면 구독자는 1000명 이상, 시청시간은 4000시간 이상이 되어야만 가능합니다. 수익 창출 조건이 되어도 최소 100달러, 약 14만원 이상이 되었을 때 수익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한 달 수익이 100달러 미만이라면 이후 달의 수익과 합산되어 100달러를 넘을 때까지 지급이 보류가 됩니다. 저희 영상을 분석해보면 조회수가 150회 정도밖에 안 되는 것도 있고 많게는 20만 회까지 있기 때문에 항상 조회수가 많은 것은 아니어서 늘 성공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다만 흥하고 망하는 것은 저희 몫이라고 생각하고 또 운도 작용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나이가 60대인데 언제까지 유튜브를 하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유튜브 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외람되게 체험 후기를 올린 것 같아서 좀 마음적으로 좀 죄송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제가 느낀 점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제가 유튜브를 하시는 분과 앞으로 시도하실 분들께 제가 느꼈던 점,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는 그런 생각들, 그런 것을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유튜브를 하시면 단기전이 아닌 장기전으로 생각하시면서 편안하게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조급한 마음으로 하시면 너무 실망이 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직업이 있으면서 소일거리나 취미로 하시는 것을 권장하고 싶습니다. 저도 현재는 직장에 다니면서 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조회수의 많고 적음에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가 그리고 심적 부담으로 멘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 노랫말에 있지 않습니까? 세월이 약이겠죠 라는 노랫말처럼 여유롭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셋째는 댓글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저도 댓글을 보면 응원도 있지만 비판적인 내용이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말로 상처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입에 쓴 약이 보약이다라는 옛말처럼 편하게 마음 먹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네 번째는 소재 선정이 중요합니다. 뜬금없는 소재, 개인적인 경험을 과하게 담기보다는 사회적 관심이 높은 주제를 다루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도 개인적인 경험을 중심으로 콘텐츠를 만들었지만 망했습니다. 큰 반응이 없었고 조회수도 너무 안 나왔던 쓰라린 경험이 있습니다. 다섯째는 가족이나 주변 지인들의 평가나 조언을 경청하십시오. 유튜브에 대한 반응에 대해서는 자신보다는 가족이나 주변의 평가나 조언이 도움이 됩니다. 저도 너무 시선이 대본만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지 못하고 딱딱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고치려고 무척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여섯째는 구독자와 시청자에게 울림을 줄 수 있는 유튜버가 되십시오. 아무리 좋은 소재를 가지고 내용을 잘 만들었어도 공감을 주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공감을 줄 수 있는 마인드로 임하시면 언젠가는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를 운행하면서 겪은 시행착오와 느낀 점을 공유해봤습니다. 이 내용이 현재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1000명 달성을 할 수 있게끔 한 것은 또 특히 구독자 여러분들이기 때문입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영상 만들고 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또 웃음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격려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